우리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아무 대답도 없는 것 같고 침묵만 흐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낙심하기 쉽지만 사실 그 순간은 우리가 점검해야 할 중요한 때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말씀하시지만 우리가 그것을 듣지 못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도해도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을 때 무엇을 살펴야 하는지 함께 나누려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기도가 막힘없이 하나님께 닿고 주님의 음성을 분별하는 귀가 열리기를 소망합니다. 첫째, 환경과 상황을 통해 말씀하시는데 무시하지는 않았는지 살펴야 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 말씀은 언제나 우리가 예상한 방식으로 오지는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특별한 환상이나 큰 기적 혹은 직접적인 음성을 떠올립니다. 물론 하나님은 때로 그렇게도 말씀하시지만 성경을 보면 오히려 일상 속에서 평범한 사건 속에서 말씀하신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나며 겪었던 사건들, 다윗이 양을 치던 자리에서 들었던 부르심, 엘리야가 큰 바람이나 지진, 불 가운데서가 아니라 세미한 소리 가운데서 들었던 하나님의 음성 모두가 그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환경과 상황을 통해 말씀하시는데 문제는 우리가 그것을 무시하거나 가볍게 여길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반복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어떤 일은 피하려고 해도 계속해서 부딪히게 되고 또 어떤 사람은 멀리하려 해도 계속 내 앞에 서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통해 우리에게 무언가를 말씀하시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건들을 통해 우리의 성품을 다듬고 인내를 훈련시키며 결국 더 큰 은혜로 인도하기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속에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찾기보다 불평하거나 그저 상황을 탓하는 데 그칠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지나쳐 버리게 됩니다. 성경에서 요나의 이야기를 떠올려 보면 분명해집니다. 하나님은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는 도망쳤습니다. 그러나 풍랑이 일어나고 결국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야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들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께서 자연과 환경을 통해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외면했지만 결국 그 상황 자체가 하나님의 음성이었음을 나중에 깨달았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적인 환경을 통해 끊임없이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그것을 무시한다면 기도의 응답을 듣지 못하는 것처럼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는 작은 불편함과 양심의 소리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면서 이상하게 마음이 편치 않거나 계속 걸리는 부분이 있다면 그건 역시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그것을 단순한 감정이라고 치부하고 무시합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이런 내적 불편함조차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통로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작은 불편함을 무시하지 않고 하나님께 묻고 귀 기울일 때 우리는 분명히 그분의 뜻을 더 선명하게 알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 닥치는 실패와 막힘 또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계획했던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우리는 흔히 낙심하거나 포기하려 합니다. 그러나 그 막힘은 단순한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른 길로 인도하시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사도 바울은 아시아로 복음을 전하려 했지만 성령께서 막으셨습니다. 그때 바울은 꿈에서 마게도냐 사람의 요청을 듣고 유럽으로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그 사건은 교회의 역사를 바꾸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만약 바울이 상황의 막힘을 무시하고 억지로 밀어붙였다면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놓쳤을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환경의 변화를 주의 깊게 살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또 다른 방법은 관계를 통해서입니다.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 가족이나 친구, 교회 공동체의 성도들을 통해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때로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조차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모세가 바로 앞에서 경험했던 완강한 저항, 다윗이 사울에게 받았던 억울한 대우, 바울이 교회 안팎에서 맞닥뜨린 수많은 갈등 모두가 하나님의 뜻을 더 깊이 깨닫게 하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관계 속에서 만나는 갈등과 도전조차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께 묻고 배우려 할 때 우리는 오히려 더 분명하게 하나님의 인도를 경험하게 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우리의 태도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시지만 우리가 환경과 상황 속에서 그 음성을 들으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가 문제입니다. 모든 사건과 관계, 모든 작은 변화 속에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을 수 있다는 열린 마음을 가진다면 우리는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침묵 같은 시간에도 분명히 주님의 인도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아무리 간절히 기도해도 그 상황을 무시하거나 우연으로 치부한다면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 삶과 멀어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면서 침묵을 경험할 때 먼저 내 삶의 상황과 환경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걸음을 통해 말씀하시고 우리의 자리에서 말씀하십니다. 그분은 결코 침묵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눈을 들어 그분의 손길을 바라보고 귀를 열어 그분의 사인을 듣는다면 침묵 속에서도 선명한 음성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보다 사람의 말에 더 의존하지는 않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 중 하나는 우리가 하나님보다 사람의 말에 더 귀를 기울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말은 즉각적이고 직접적이어서 위로를 주기도 하고 조언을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 다를 때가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사람의 말에 더 크게 영향을 받으면서도 정작 하나님의 음성에는 둔감해지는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이것은 기도의 본질을 흐리게 하고 영적으로 중요한 길에서 벗어나게 만듭니다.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사건을 떠올려 보아야 합니다. 모세가 산에 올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동안 백성들은 조급함에 빠져 사람의 말에 휘둘렸습니다. 아론이 백성의 요구를 따라 금송아지를 만들었을 때 그들은 그것을 하나님이라 부르며 그 앞에 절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지 못하고 사람의 말과 요구에 따라 행동했을 때 결국 그들의 신앙은 무너져 버렸습니다. 우리도 비슷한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기다리기 어렵고 시간이 걸리지만 사람의 말은 당장 들을 수 있고 눈앞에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쉽게 그쪽으로 기울게 됩니다. 그러나 기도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사람의 말에 더 의존하게 된다면 기도의 방향은 흐려지고 하나님의 뜻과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울의 이야기도 같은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명령을 주셨지만 사울은 백성의 말에 따라 좋은 가축들을 남겼습니다. 그는 백성의 눈치를 보았고 사람들의 요구를 우선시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죄로 인해 왕위를 잃게 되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께 묻는 척했지만 실제로는 사람들의 의견에 의존했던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기도할 때 얼마나 조심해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기도 중에도 하나님의 뜻보다 사람들의 평가, 주변의 조언, 세상의 시선에 더 크게 귀를 기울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음성은 점점 희미해지고 결국 우리 스스로도 그분의 인도를 놓쳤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현대의 신앙생활 속에서도 이 문제는 자주 드러납니다. 어떤 결정을 앞두고 많은 사람의 조언을 듣는 것은 지혜로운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기도의 자리를 대신해서는 안 됩니다. 누군가의 조언은 참고가 될 수 있지만 최종적인 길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셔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도보다 사람의 말이 더 빨리 들리기 때문에 그쪽을 붙잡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신 것처럼 보이고 사람은 금방 대답을 해주니 그 대답이 더 분명한 것처럼 여겨집니다. 그러나 결국 그 길이 하나님의 뜻과 다르다면 나중에는 후회와 아픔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또한 우리는 사람들의 평가를 지나치게 의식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놓치기도 합니다. 누군가의 인정과 칭찬을 받고 싶어 기도하는 방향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눈에 어떻게 보일지 걱정하며 기도하는 순간 그 기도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형식적인 기도로 변질됩니다.
예수님께서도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시며 사람에게 보이려고 큰 소리로 기도하는 모습을 지적하셨습니다. 그들의 기도는 이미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순간 끝이 났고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는 사라져버렸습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의식하는 순간 기도의 생명력은 잃어버리게 됩니다. 기도는 철저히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사람의 조언은 유익할 수 있지만 절대적인 기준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고 우리의 삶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기도할 때 중요한 것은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침묵 가운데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사람의 소리보다 더 깊고 분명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잘 들리지 않는다고 느낀다면 먼저 점검해야 할 것은 내가 누구의 말에 더 의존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사람의 말 중 무엇이 내 마음을 움직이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만약 사람의 말이 내 기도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다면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크게 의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사람의 말은 참고로만 삼는다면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의 음성을 더 또렷하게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기도는 하나님께 의지하는 훈련입니다. 사람의 말은 유한하고 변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고 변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말이 내 마음을 흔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는 훈련을 계속해 나간다면 우리는 침묵 속에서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길을 보게 될 것입니다. 셋째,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만 응답을 요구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기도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 하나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응답하셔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음속에 이미 결론을 정해두고 하나님께 그것을 승인해 달라고 요청하듯이 기도할 때가 많습니다. 물론 우리의 소원을 아뢰는 것은 잘못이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의 마음을 낱낱이 하나님께 말씀드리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문제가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방법과 시기를 인정하지 않고 오직 내가 생각한 방식만 옳다고 고집하는 태도입니다. 이런 태도는 결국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만들고 응답이 없다고 착각하게 만듭니다. 성경 속에서 나아만 장군은 나병을 고치기 위해 엘리사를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엘리사는 직접 나오지도 않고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몸을 씻으라고 말했습니다. 나아만은 화가 났습니다. 자신이 생각했던 방식, 곧 예언자가 직접 안수하고 기도해주는 방법이 아니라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종들의 설득에 순종하여 요단강에 들어갔을 때 그의 몸은 깨끗해졌습니다. 나아만이 처음부터 자기 고집을 버리고 하나님의 방식을 받아들였다면 더 빨리 회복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이 반드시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응답하실 것이라는 고정관념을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고 그분의 길은 우리의 길보다 높습니다. 또 다른 예로 이스라엘 백성이 사무엘에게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했던 사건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이미 왕이 되어주셨고 그분의 통치 아래 사는 것이 가장 안전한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다른 나라들처럼 눈에 보이는 왕을 원했습니다. 그들의 요구는 기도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자신들의 방식대로 이루어 달라는 강요에 가까웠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들의 요구를 허락하셨지만 그 결과는 고통과 어려움으로 이어졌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만 응답을 고집하면 하나님은 때로 그것을 허락하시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가 원하지 않았던 결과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가 얼마나 편협하고 이기적인지 깨닫게 하시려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현실에서도 우리는 종종 이런 태도를 보입니다. 어떤 문제를 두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맡긴다고 말하지만 마음속에는 이미 원하는 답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 후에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바란 대로 되지 않을까 불안해하며 오히려 더 조급해지기도 합니다. 또한 하나님이 다른 길을 보여주실 때는 그 길을 보지 못하고 무시해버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태도는 결국 하나님의 음성을 가리는 벽이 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하시지만 우리가 듣고 싶은 말만 들으려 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침묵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기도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신뢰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 생각보다 더 좋은 길을 아신다는 것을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언제나 선하고 때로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다가옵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그분도 고통을 피해 달라고 간구하셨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이 기도가 결국 인류를 구원하는 길이 되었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자신의 방식만 고집하셨다면 구원의 역사는 이루어질 수 없었습니다. 우리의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 내 뜻을 강요하기보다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방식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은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준비하고 계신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무시하거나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다만 우리가 요구하는 방식이 아니라 더 깊고 더 풍성하며 더 안전한 길로 응답하실 뿐입니다. 그렇기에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다면 먼저 내 고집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답만 붙잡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길에 귀를 기울일 때 비로소 우리는 그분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따라서 기도할 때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만 응답을 요구하지 않았는지 늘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달라는 간구이지 내 뜻을 관철시키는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그분의 뜻을 구할 때 우리는 침묵처럼 보였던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의 세밀한 인도와 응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의 기도를 바르게 세우고 하나님의 음성을 선명하게 듣게 만드는 열쇠가 됩니다. 넷째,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 같아도 내 마음을 다듬고 계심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기도하면 하나님이 곧바로 눈에 보이는 변화를 일으키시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의 응답이 단순히 문제 해결이나 상황 변화에만 있는 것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을 다듬으시고 우리의 성품을 빚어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응답이 늦어지는 것처럼 느껴지고 어떤 때는 침묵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깊이 다루고 계신 것입니다. 신앙의 길을 걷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겪는 훈련이 바로 이 기다림의 과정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할 때 그 이유 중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내면을 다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내 뜻이 강하게 앞서 있으면 주님의 뜻을 분별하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집과 아집을 조금씩 꺾으시고 겸손하게 귀 기울일 수 있는 마음을 만들어 가십니다. 마치 토기장이가 진흙을 반죽하여 모양을 빚어 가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다루십니다. 눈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의 인내가 길러지고 감사하는 습관이 자리 잡으며 믿음이 단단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성경에서 요셉의 삶이 좋은 본보기가 됩니다. 그는 젊은 나이에 형들의 시기와 배신으로 노예로 팔려갔고 억울한 누명으로 감옥에까지 갇혔습니다. 그러나 그는 매 순간 하나님께 기도하며 신실하게 걸어갔습니다. 하나님은 즉시 그의 억울함을 풀어주시지 않으셨지만 오랜 시간 동안 그의 성품을 다듬으셨습니다. 결국 그는 애굽의 총리가 되었고 많은 생명을 살리는 도구로 쓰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응답을 지연하시는 것처럼 보이는 순간이 사실은 요셉을 준비시키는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아직 감당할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억지로 응답을 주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내면을 다듬고 더 큰 은혜를 감당할 수 있도록 기다리십니다. 팀 켈러는 그의 책 기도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시기보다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을 주신다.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실 때조차 그것은 우리가 생각한 방식이 아니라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최선의 방식으로 이루어진다. 이 말처럼 기도의 침묵은 거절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최선의 준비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지연의 시간은 헛된 시간이 아닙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더 깊이 신뢰하는 법을 배우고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법을 익히게 됩니다. 그러므로 기도할 때 응답이 늦어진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내 마음을 다듬고 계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아직 모르는 방법으로 일하고 계시며 그분의 계획은 언제나 우리의 생각보다 높고 선합니다. 기다림 속에서 우리의 믿음은 더 깊어지고 우리의 기도는 더 순수해집니다. 결국 그 과정을 통과한 사람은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순간뿐 아니라 기다림의 시간조차 은혜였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이것이 기도의 신비요, 하나님의 사랑의 방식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는 시간은 때때로 길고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은 헛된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더욱 깊은 자리로 이끄시는 귀한 과정입니다. 우리는 조급함 때문에 쉽게 포기하거나 원망할 때가 있지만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우리를 놓지 않으시고 우리를 향한 사랑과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삶의 문제 앞에서 기도할 때 즉시 응답이 오지 않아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의 마음을 다듬고 계시며 우리의 성품을 빚어가고 계십니다. 기다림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 신뢰하게 되고 내 뜻보다 주님의 뜻을 따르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지 않으셨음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걸어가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열매 맺을 것이고 그 기다림은 장차 감사의 고백으로 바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의 삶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이 확신이 우리의 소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이 마음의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시면 하나님의 은혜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